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주공 2단지 아파트 2 1평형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으로 2023 타경 5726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2,500만원이며 k b 부동산 일반 평가는 7억 7천만원 대지권 13평형에 전염면적 15평형, 분양면적인 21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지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5억 7,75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5,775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1월 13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주공 2단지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과 신분당선 미금역 더블역세권으로 미금초등학교와 불곡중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치하고 있습니다. 여서 물건 현황입니다. 분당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주공매물은 202동 17층으로 대지권 12.8평형에 전용 면적은 15평형, 분양 면적은 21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3년 12월 기준으로 8억 2,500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5억 7,750만 원최저가로 오는 2025년 1월 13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오디오 문자 재가시 10%인 5,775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까치마을 주공 2단지 아파트 21평형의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7억 7천만 원, 하이 평가는 7억 2,500만 원, 상위 평가는 8억 1,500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3억 3,500만 원에서 3억 7,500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감권에 나가 살펴보면 국제종합건설이 시공하여 1995년 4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아홉 개동에 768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배 주차대수는 0.6대이며 경매문건은 최고층 25층 중 17층 21평형으로 방두개 욕실 1개의 폭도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산말소기준권리는 2008년 4월 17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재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300만원입니다. 채권자 임의경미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1억 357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체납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2억 8,300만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때다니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미를 통해 분당 아파트 입찰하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주공 2단지 아파트 2 1평형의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14년 6월에 10층이 8억 1 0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까치마을 주공 2단지 아파트 21평형의 매물호가는 201동 서양 15층이 9억 1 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화 그리고 분당 아파트 시장 분위기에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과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교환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4%, 매각률 50%에 경쟁률은 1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호서로 입찰 타이밍과 함지의 입찰 가액대를 추가 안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서 위치도 및 구조도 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의 자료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나치반의 개인에게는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까치마을 주공 2단지 아파트 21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나치반에 소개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